자, 드디어 농사가 시작됐고, 자, 감자를 싹 틔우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많어. 많어.
아우, 많어, 많어. 아,
보기만 해도 참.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지금요 제가 뭘 하고 있냐면은요, 감자 싹을 틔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감자 싹을 틔우는 방법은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충분히 시간이 많을 때는요, 감자 싹을 틔우는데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좋은 건강한 싹 틔우기 아주 최상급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싹 틔우기 방법, 그리고 이제 씨감자는 언제 고르는지, 그리고 또 싹 틔울 때는 언제쯤 싹을 틔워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감자를 언제 심는지도 모르고, 또 감자 심기 얼마 전에 싹을 틔워야 되는지도 모르고요. 또 씨감자 고르는 방법, 그리고 또 내가 우리 밭에서 감자를 심는데 얼마큼을 심어야 되는지, 또 어떤 감자가 맛있는지, 자, 그런 것도 알려드리고, 또 감자 싹을 자르는 요령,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일단 감자 싹을, 씨감자를 늘어놨는데요, 여기 볏짚을 깔아놨습니다. 자, 볏짚을 깔아놔서 약간 따뜻하게, 그래야지 이제 바닥이 따뜻해야 싹도 제대로 나오겠죠. 그리고 습이 올라오지 않게 비닐을 깔았고, 조금 더 따뜻하라고 이렇게 깔판을 깔아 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는 지역에 따라 약간 약간 틀린데, 씨감자를 언제 싹을 틔우기 시작을 해야 될까 하면요, 역산이 들어갑니다. 만약에 제가 3월 10날 심는다 그러면은요, 이제 이 싹을 틔우기, 이 방식으로 싹을 틔우려면은요, 싹이 한 보름 정도 있으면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주 건강한 씨감자로 만들기 위해서는 거의 20일, 그리고 또 그 씨감자를 잘라서 심는데 3일, 그래서 한 약 23일 정도. 그리고 만약에 급하다 그러면 이 방법이 아니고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감자는요, 작년 가을에 씨감자를 주문을 해서 작년 가을에 좋은 창고에다가 저장을 해 놓은 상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다 눈이 나오지 않았는데 얘는 성질이 급한가 봅니다. 벌써 이렇게 나왔고요. 자, 만약에 씨감자를 싹을 틔우는 이유는요, 뭐냐면은 감자를 밭에다가 파종을 했을 때, 심었을 때 일시적으로 동시에 팍 튀어나와라, 거의 그런 뜻에서 이렇게 싹을 틔웁니다. 자, 싹을 감자를 심을 때 봄에 그냥 눈을 잘라 가지고 싹을 안 틔우고 심어도 돼요. 되기는 되는데 어떤 거 이렇게 성질 급하고 빠른 애들은 뭐 2주 있다가 올라온 애들이 있고, 어떤 애들은 한 20일 있다가 올라온 애 있고, 어떤 애들은 25일, 어떤 애들은 한 달. 그러면요, 먼저 나온 게 나중에 나온 애들을요 다 그늘지게 해서 다 잡아먹어요. 잡아먹어? 아우, 잡아먹는 건 아니지. 늦게 올라온 애들이 먼저 올라온 애들에 치여서 울몽불몽하게 자라요. 그러면은 얘는 쑥 자랐는데 광합성도 충분히 하고 거름도 충분히 먹는데 얘는 요만하게 자랐어. 그러면 햇빛도 다 가리고 광합성도 못해서 얘는 정상적으로 감자가 크는데 얘는 요만하니까 광합성도 못하고 삐리삐리 해서요, 얘는 감자가 이만한데 얘는 졸인 감자. 자, 그런 감자만 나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렇게 싹을 틔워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게요, 제가 옆에 사장님 해놓은 감자 전문적으로 심는 사장님을 봤는데, 야, 진짜 기가 막힙니다. 뭐가 기가 막히냐, 다른 사람 심을 때는 막 저온 창고에서 늦게 꺼내가지고 이게 이만큼 자라는 것도 있어. 그죠? 뭐 어? 싹이 이만큼 자라갖고 뭐 이파리도 없고 흐에고 그냥 감자 심으려고 막 잘라가지고 박스에다가 넣고 옮기다가 뭐 다 떨어지고 심다가 또 떨어지고, 그래서 어떤 건 먼저 나오고 어떤 건 늦게 나오고 막 난장판 돼요. 자, 근데 그 사장님이 해놓은 걸 봤는데요. 자, 요 감자를 이렇게 해놔요. 해놓고 이제 낮에는 이렇게 하우스 안에다가 따뜻하게 놔둡니다. 놔두고 저녁 때는 여기 있잖아, 저 보온도끼 같은 걸로 한번 싹 덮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2주 정도가 지나가게 되면은요, 얘가 이제 싹이 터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이 정도면 나오는데 이제 뭐를 해야 되냐면은 그 사장님이 봤는데요, 야, 감자를 씨감자를 다 잘라서 심을 때 진짜 기가 막혀요. 요 싹이 나온 게 이렇게 길게도 안 자랐어요. 길게도 안 자랐고, 요만해 달라붙었어요. 달라붙었는데 감자에서 냉이가 나온 것처럼 쫙 달라붙어 갖고 아주 색깔이 새파랗다 못해 그냥 검게 아주 건강한 씨감자를 만드는 걸 보고요, 야, 놀랐습니다. 야, 저게 바로 씨감자 싹 키우기구나. 다른 방법 다 필요 없다. 저 방법이 최고다 라는 것을 저는 생각을 하고 똑같이 따라쟁이처럼 오늘 따라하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께 이 좋은 방법을 전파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감자를 심을 때 우리 밭이 10평인데 아니다. 50평에다 심을 건데 이 씨감자가 얼마나 들어갈까? 아, 이거 20kg 사야 되나 30kg 사야 되나? 막 헷갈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는 우리 집 평수에 감자를 얼마큼 씨감자를 만들어야 되나? 이거는 거의 보통 평균적으로 20kg짜리 있잖아요. 20kg 한 박스에 30평에서 40평을 심습니다. 거의 대충. 그러면 내가 한 50평을 심는다. 그러면은 거의 한 20kg 들어가야 되겠네. 20, 30kg 가까이. 그지? 그리고 만약에 한 10평만 심는다. 10평만 심는다. 그러면은 10kg도 안 들어가겠죠. 10평에서 15평 심는다 그러면 10kg. 자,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수확량 그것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만약에 뭐 나는 몇 킬로를 충분히 먹을 것 같아. 아, 나는 40kg, 50kg면 될 것 같아. 아, 여기 나눠주고 저기 나눠주고 그러면 한 100kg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러잖아요. 그러면 감자를 심어요. 감자를 심는데 만약에 10kg를 심었어요. 10kg를 심었으면 곱하기 15에서 최소한 20배. 그러니까 나는 감자를 100kg를 캐고 싶다. 그러면은 5kg를 심으면은 75에서 100kg를 수확을 할 수 있고, 만약에 10kg를 했어요. 씨감자 10kg를 갖다가 심었어요. 그러면은 적어도 200에서 150kg. 야, 이거 너무 많아. 그러면 4kg만 하면 되겠죠. 나 혼자 먹을 거야. 그럼 4kg, 이렇게 조그만 거 4kg 있잖아요. 4kg 심으면 거의 60kg에서 80kg 그 정도 수확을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자, 여기 있는 감자 뭐를 심었냐면요, 저는 두백입니다. 두백. 두백 감자 특징이 뭐냐면은 감자를 쪘을 때 아주 포근포근하고 분가루가 많아서 쪄먹기 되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찌개를 많이 끓여 먹을 거다, 반찬을 해 먹을 거다 라고 하면은 거의 수미를 심는 것이 좋습니다. 수미는 분가루가 약간 적고 감자 조림이나 찌개를 했을 때 흐트러지지 않고 약간 쫀득쫀득하니 맛있고요. 자, 그리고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감자는 뭐냐면은, 자, 홍감자입니다. 홍감자고요. 딱 잘랐을 때 속이 노랗습니다. 그리고 분가루가 아주 많고 쪄먹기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분가루가 많아서 카스테라 감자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까지 제일 가장 좋아하는 감자, 제일 맛있는 감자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는 홍감자가 저는 제일 맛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 집사람 입맛에도 홍감자가 제일 어때? 맛있지?
응.
자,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먹을 것만, 그리고 이거 두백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저렴하게 팔려고 합니다. 자, 근데요, 사람은 진짜 돈 욕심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자, 옛날에는 홍감자를 되게 많이 심었어요. 홍감자를 되게 많이 심었는데 얘를 먹을 것만 심고 얘를 요만큼만 심는 이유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얘는 농사를 진짜 잘 지었을 때 키로당, 저기 평당 한 5kg, 3kg, 6kg 그 정도가 나오면은 얘는 거의 10kg에서 15kg 가까이 나옵니다. 수확량이 더블이에요. 야, 그냥 죽어라 농사 져봤자 이거, 가격 얼마 쳐지지도 않아. 얘보다 비싸봤자 조금 비싸요. 야, 감자 키로당 2만원에 팔아요 그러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2만원인가 보다. 얘를 홍감자 25,000원에 팔아요 그러면요, 어디 감자는 2만원인데 홍감자 왜 그거는 25,000원이냐, 비싸네 싸네, 어우 그지 여보. 그래가지고요 답이 안 나와요. 왜냐면 수확량은 거의 2배 가까이 나오는데 얘가 2만원이라 그러면 얘는 4만원 받아야 되는데 25,000원에 팔아도 뭐요? 비싸다고 난리치고, 만약에 로컬 푸드 같은 데 나가면요 얘는 잘 안 나가요.
그리고 짜잘한 게 많아요.
얘만 나가지. 그래가지고 맛은 아주 좋은데 뭐요, 수확량도 적고 조금 비싸면 안 나가고, 그래서 얘를 심지 않는 겁니다.
선호하는 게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감자를, 그러니까 제 입맛에 맞는 감자가 어떤 감자인지 그거를 잘 확인해서 심는 게 중요하고요. 자, 감자를 심을 때는요, 씨감자로 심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보급종입니다. 보급종. 얘도 보급종, 얘도 보급종. 그리고 만약에 얘는 그냥 보급종이 아니다 이건. 자, 보급종도 지금 작년서부터 이제 판매를 하기 시작을 하고요.
보급종 팔지.
보급종이 뭐냐면은 얘를 씨를 갖다가 갖다 심어요. 그러면 채종을 해. 그러면 그게 뭐 1세대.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2세대예요. 근데 얘를 심고 그 다음에 캐갖고 또 심고, 그걸 또 저장했다가 그 다음에 또 심고, 그러면은 계속 횟수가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은 그건 보급종이 아니고요. 해가 넘어가고 넘어가고 세대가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병충해 약하고, 그 다음에 이 감자를 수확했을 때 감자 알도 약간 작아지고, 그래서 이렇게 감자 같은 경우에는 다른 품종도 마찬가지예요. 보급종을 갖다가 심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씨감자 팔아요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자, 그거는 제가 영상 보면은 제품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구입할 수 있는 방법. 예, 두백도 씨감자, 홍감자도요, 보급종으로, 수미도 보급종으로 영상 왼쪽 하단에 보시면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자기야, 앉아서 영상 찍으니까 되게 좋다.
응, 겁내 좋아.
자, 만약에요, 이렇게 감자를 싹 늘어놓고요.
아, 언제 잘라?
낮에는 따뜻하게 일광욕을 씌우게 하고, 밤에는 꼭, 아직은 날씨가 추우니까요, 저거 뭐야, 보온도끼 갖다 싹 덮어 주셔야 되고요.
덮개? 덮어야지, 보온 덮개.
자, 만약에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야, 그냥 감자 씨감자 자르기 해가지고요, 이렇게 잘라요. 잘라가지고 자른 상태에서 이렇게 싹 늘어놓습니다. 그러면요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은 이 감자는 잘라서 잘린 면이 햇빛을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죄다 썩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한 20일 정도 있다가 싹이 나왔어요. 나왔으면은 그때 어디요? 파종, 노지에 파종 심기 약 3일 전에 싹싹싹싹 씨감자를 잘라서 뭐 그늘진 곳에다가 이제 보관을 하거나 햇빛을 보게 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야, 이거를 계산을 잘못해 가지고 아니면은 일이 생겨서 아니면 비가 와서 감자를 좀 늦게 심어야 돼요. 그러면 씨감자 눈이 요만하게 새파랗게 그냥 자라갖고 냉이처럼 됐어요. 그러면 계속 놔두게 되면은 계속 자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만약에 비가 왔거나 뭔 일이 있어서 늦게 심는다 그러면은 씨감자를 자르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다시 저온창고나 뭐 김치냉장고나 그런데 넣었다가 심기 약 3, 4일 전에 꺼내 그늘에다가 꺼내 놓았다가 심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감자 눈을 씨눈을 잘라서 그냥 그늘진 곳이나 아니면은 저온창고에 다시 넣었다가 다시 꺼내셔도, 자, 그런 방법이 무난하고요. 싹 틔운다고 잘라서 이렇게 늘어놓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자르는 거는 심기 전에, 그리고 잘린 면이 상처 치유가 되기 전에 되게끔 한 며칠 정도 여유를 두고 그늘이나 저온창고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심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씨 눈을 자를 때는요, 씨 눈을 자를 때는 뭐 이거 자를 필요도 없잖아, 눈. 그지 여보? 왜냐, 이걸 갖다가 싹을 틔우고 새파랗게 막 사방팔방으로다가 눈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씨감자 뭐 눈 자르기 뭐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어디가 눈이요, 어디가 눈이요 볼 필요도 없어. 왜? 싹이 다 이렇게 자라갖고 새파랗게 나왔으니까 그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크기는 얼만큼 크기로 잘라야 되냐? 30에서 50g. 30에서 50g이면요, 요거 갖다, 요만한 거 있잖아, 요거. 계란보다 약간 작은 거. 요걸 갖다가 반을 딱 잘라도 30g, 40g 이상이 될 겁니다, 거의. 자, 요거보다 더 작아도 되는데, 제가 나중에 그거는 자를 때 설명을 드리고요. 자, 감자는 아주 작게 잘라도 땅에 밑거름하고 추비만 충분히 해주고 수분관리만 제대로 해준다면은요, 씨감자 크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진짜 조건만 잘 맞춰주면 이만하게 커요 다. 그죠 여보? 그걸 확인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늘어놓고 감자 심기 전에 씨감자 눈 자르기 뭐 그런 걸로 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농사가 시작됐으니 아우 짱나지 여보 자기는.
그치?
아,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 자, 일단 감자를 늘어놓고, 늘어놨으니까 이제 점심 먹으러 가자 여보.
응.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